치직은 문화다 세 번 외치긴 그냥, 어? 괘씸해가지고 그냥. 원래 안 하는데 이제 마크 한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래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옷 치지직 옷. 어? 자, 치직은 문화다. 치직은 문화다. 치직은 문화다.
이웃집에도 파트너 대신 스트리머 계신데 잘못 가져온 거 아니에요?
치지직 조이고 빰빰빠밤. 10,000원 가지고 안 돼 임마. 한 10만 원 줘야지. 어? 아, 짜증나. 자, 예.
미션 성공.
감사합니다. 뿅.
상금 만치즈 획득. 치지직은 문화다 3번 외치기.
<laughs> 자, 치지직 조이고, 치지직 조이고. 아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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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아, 시작. 다시. 치지직은 문화다. 치직은 문화다. 치직은 문화다. 치직 조이고 빰빠밤빠밤. 10만 원은 받아야 되는데 20만 치즈를 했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